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십일 기 차장 김선아.
부원 박수빈입니다.
한양여대 호텔관광과는 단순히 전공 지식뿐 아니라 서비스인으로서 필요한 자세와 마음가짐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학과를 다니면서 서비스인으로서 성장했던 순간들을 직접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저는 실습 수업을 통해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태도를 많이 배웠습니다. 고객 역할과 직원 역할을 번갈아 하다 보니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고객의 경험에 얼마나 큰 차이를 주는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서비스는 단순한 응대가 아닌 고객의 마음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어떤 상황이 와도 표정, 말투, 태도를 유지하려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태도를 바탕으로 고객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고 그에 맞는 응대를 할 수 있는 서비스인으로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학과 활동과 한아름 활동을 통해 소통 능력과 팀워크가 크게 성장했다고 느꼈습니다. 콘텐츠 기획과 행사 운영을 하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의견을 맞춰야 했고, 그 과정에서 경청과 소통의 중요성을 직접 느꼈습니다. 서비스인은 고객뿐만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이 경험 덕분에 더욱 신뢰를 쌓는 서비스인의 자세를 갖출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소통 능력과 팀워크 역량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나은 서비스 문화를 갖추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한양여대 호텔관광과를 다니며 서비스인으로서 성장한 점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학과에서 배우는 실습과 활동들이 저희를 한 단계 더 성숙한 서비스인으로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과 배려를 잃지 않는 서비스인이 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